옛말에 음식으로 장난하는 사람치고 부자 된 사람 없다고 하던데 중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 미국 최대 유통업체인 월마트, 중국에서 당나귀 고기를 여우고기와 섞어서 판매했다고 합니다. 당나귀 고기는 중국 일부 지역에서 인기 간식으로 먹는 것인데 밴쿠버에도 육십만이 넘는 중국인들이 살고 있죠. 월마트, 정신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를 버는 게 중요할까요? 얼마나 가치 있게 쓰는 게 중요할까요? 빌 게이츠가 세계 최고 갑부로 재등극했다고 합니다. 그의 재산은 무려 팔십이조 칠천억 원. 세계 최고, 언제나 일 등만을 외치는 한국 사람들. 빌 게이츠는 기부도 많이 한다고 하죠. 우리 한국 갑부들, 그들은 그들의 돈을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이집트 모르시 대통령 시위 지지대와 경찰들 간의 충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섯 명 사망에 사십이 명 부상. 말로 해결해야 될 일, 총질해서야 되겠습니까?